옆에 또 다른 것들이 또 있잖아.
몰라.
새로운 아이템으로 들었으면 또 조금만 좀
지나가.
너를 바꿔줘야 돼.
몰라. 주희 삐졌어.
그 사람이 너무 심해.
아, 사줄게.
그래,
엄마도 어, 생일 선물 가져오고.
그래서 그러면
아, 미안해. 이모가 이 보고 바로 집에 가라왔어.
이
그래도 언니가 안 돼요.
근데 이게 보니까 릭스가 엄마가 별로 없어, 그게.
주영이 선물 사러 가야 돼요. 해야지.
빨리.
그래도 메이크를 좀 사는 많이 그렇긴
에? 어?
그나마 조금 메이크야.
안 돼. 주희 삐졌어.
뛰지 마.
주희 삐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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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 메이크를 하면은,
싫어, 언니 싫어.
아, 이모가 바로 가라고 했어.
주희 생일 축하해주려고 온 거 아니었어?
사람들 종류가
알고 있어.
알고 있는데 왜 선물 안 사왔어? 주희는 선영 언니 선물 사, 제부도 선영 언니 선물 사왔는데.
아, 아, 사줄게.
지금!
인테리어는 제일 비싸게.
지금! 지금 줘.
엄마, 카드 보내줘. 택배, 택배.
택배 보내주라고.
그거 왜 엄마한테 시켜? 선영 언니가 해야지.
엄마가 월급을 엄마 줬거든. 엄마가 월급을 엄마 줬거든.
엄마가 월급을 다 가져갔어.
맞잖아.
알았어.
엄마 택배 보내줘. 엄마 택배 보내줘. 택배 보내줘.
맞아. 엄마가.